나무늘보님은 아니, 늘보님은 X인 것 같아요. 방송에서의 모습이랑 방송을 꺼, 껐을 때의 모습이랑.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이야기할 주제는 내가 봐왔던 유명 유튜버들의 뒷모습. 아니, 뒷모습이라고 하면 지난번부터 어감이 실체, 미담. 그동안 방송을 뭐 사 년, 오 년 하면서 만났던 많은 유튜버들이 있겠죠. 근데 오늘 이야기할 분들은 친한 분들이나 자주 연락하는 분들이 아니라 먼발치에서 지켜봤던, 그냥 약간 스쳐 지나가듯이 마주쳤던, 그리고 그 속에서 느꼈던 저의 감정들을 한번 이야기해볼 텐데, 이야기해도 된다고 허락은 다 받아놨습니다. 그 첫 번째, 이분 때문에 제가 이 컨텐츠를 하고 싶다라는 생각을 딱 했어요. 잘 모르는 사이에서 받았던 최고의 감동이 아닌가 싶어요. 누구냐면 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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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새봄추! 죄송합니다. 서새봄님입니다. 이야기를 하자면 삼 년 전으로 거슬러 올라가요. 나무늘보가 오버워치 유튜브를 열심히 하기 시작하면서 블리자드로부터 파티가 있는데 한번 오시겠습니까? 해가지고 불이 나게 달려갔던, 항상 온라인상에서만 뵀던 분들이 가면 있는 거잖아. 어, 가면 내가 호칭을 어떻게 해야 되지?
나무늘보 유튜버님이라고 불러야 되나? 아니면 본명을 알아가지고 본명을 불러야 되나?
막 이런 고민들을 하는 거예요, 전날부터. 뭐 어쨌든 도착을 했어. 혹시나 했더니 역시나 항상 이런 자리, 항상 이런 구석진 자리. 아론님이세요? 안녕하세요, 저 나무늘보라고 합니다. <laughs> 저 어색한 미소와 말투와 눈빛들. 뭐 하여튼 이렇게 하면서 저녁 식사를 하러 갔는데 이제 그때도 문제야. 어디 앉아야 될지. 막 이제 거기 가면은 친하게 알고 지내던 분들 막 삼삼오오 모여서 모여 있어요. 근데 나는 이제 뻘쭘, 어디 앉아야 되지? 계속 이렇게 두리번 두리번 해. 그러면 이제 그 중에 남는 자리가 하나 생겨. 남는 자리도 어떤 식으로 남냐면 다섯 명의 의자가 앉는 파티예요. 이렇게 네 분에서 온 파티가 있어. 그러면은 이렇게 네 자리가 앉으니까 하나가 남아. 이런 자리가 또 있었죠. 저를 위한 자리. 그래서 딱 앉았습니다. 그때 이제 저 때문에 그 테이블 공기가 삭막해져가는 게 느껴지는 거예요. 막 푹 가라앉아. 근데 그 와중에 이제 같은 테이블에 첫 번째 미담 주인공 서새봄님이 계셨습니다. 그래도 서새봄님이 되게 실제로도 엄청 이렇게 활달하시더라고요. 뭔가 대화 주제가 하나 왔다 갔다 하면 전 그냥 이렇게 들으면서 먹고 있거든요. 거의 막 그냥 접시에 코 박기 직전이야. 막 이렇게 그냥 먹고 있어. 그러면 이제 한 번씩 나무늘보님은 어땠어요? 막 그러면서 뭔지 아시죠? 챙겨주기, 챙겨주기를 당했어요. 스킬 발동. 그러다가 이제 주제로 이제 고민 이야기가 나왔어요. 방송하면서의 고충 막 이런 이야기가 나왔는데, 고민이어도 좀 가벼운 고민일 수 있고 무거운 <laughs> 고민일 수 있는데 내 머릿속에 떠오르는 건 무거운 고민밖에 없었어요. 그래서 이렇게 좀 가볍게 스몰 토크라고 하나요? 주고받고 있는데 제가 거기서 무거운 주제를 탁 던집니다. 제가 사실 좀 이렇게 트위치 생방송을 하고 있는데, 그때 서새봄님께서 되게 감동적으로 진지하게 저의 질문을 듣고서 길게 얘기해 주셨어요. 다양한 썰들을 이야기해 주시면서 이런 이러한 방향성으로 나아가면 좋을 것 같고 꼭 이런 게 필요한 것 같다. 그 말이 아직도 기억에 남는 게 핵심은 그거였어. 확실한 컨셉이 필요하다 라고 저에게 조언을 해줬는데 아직도 컨셉이 없네요. 컨셉이란 게 가식적인 모습 이런 모습들이 아니라 나아가야 할 방향성을 확실히 갖고 있어야 된다라는 거였어요. 근데 그때가 끝이 아니었어요. 그리고부터 일 년 뒤 서새봄님을 다시 한번 영접하게 됩니다. 게임 페스티벌인데 이때 오버워치 대회를 했었어요. 아 뭐 이거 이야기하기에 앞서서 한 가지 이야기하자면 제 채널에 있는 채널 아트, 이거 나무늘보님 채널 아트 사진 프로게이머 때인가요? 라고 물어보시는 분이 있는데 전 프로게이머 실력이었던 적이 없습니다. 이때 찍은 거예요. 어쨌든 어 이때도 역시나 똑같죠. 이 어색한 거리감. 그 시국도 아니어서 좀 붙을만도 하거든요, 팀끼리. 보여요?
<laughs> 야, 이게 나무늘보의 아싸력이다. 이렇게 뭉쳐있고, 안산저격수님은 나라는 벽 때문에 동떨어졌고, 이쪽은 뭔가 옹기종기 그래도 모여있는 느낌. 그래가지고 감동 포인트는 뭐였냐면 이때도 역시나 혼자 다녔습니다. 무대에 이제 오랜 시간이 됐어요. 그래도 이제 같은 팀이었는데 지금 이거 잡고 있잖아요. 제가 이 가니메데스를 계속 잡고 있잖아요. 이게 계속 떨어지는 거예요. 감동 포인트. 서새봄님이 아 이거 자꾸 떨어진다고 저 이거 어떡하냐고 그러면서 계속 이제 다시 붙여주고 다시 붙여주는 거예요. 그러다가 도저히 안 되겠는지 테이프를 새로 갖고 와보라고 하시는 거예요. 갑자기 새로 갖고 와가지고 다시 다 뜯어가지고 다시 딱 해서 어깨에 딱 고정을 시켜줬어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저렇게 계속 챙겨주시는 거예요. 그때 좀 뭔가 감동 포인트였달까? 이것뿐만 아닙니다. 제가 제일 그 감동 받았던 포인트는 무엇이냐? 때는 또 일 년 뒤 이 차 성징, 아니 사춘기가 찾아옵니다. 방송에 대한 고민이 또 생기기 시작해요. 그런데 역시나 조언을 어디다 구해야 될지 또 모르겠는 거예요. 근데 이런 파티를 하면은 공지를 위해서 단톡방이 만들어지거든요. 근데 딱 생각났던 게 어, 그 서새봄님과 있었던 단톡방이 딱 기억이 나면서 서새봄님이라면은 나의 고민에 대한 어떠한 그 해답을 알고 <laughs> 계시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왜냐면 저는 그 이제 서새봄님 맨날 새벽 방송하시는데 저는 편집 맨날 새벽에 하고 있고, 그래서 이렇게 방송하시는 거 맨날 틀어놓고서 편집을 했었거든요. 혹시나 하는 마음. 근데 그렇게 카톡하면은 사실 실례이기도 하고 답장 안 올 것 같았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만큼 절박했기 때문에 서새봄님에게 용기를 갖고 카톡을 했습니다. 서새봄님 기억하시는지 모르겠지만 같은 팀을 했던 다름이 아니오라 구구절절 또 카톡을 어 뭐 거의 에이포 용지 한두 장 분량으로 썼겠죠. 반성문 쓰는 것 마냥. 근데 보내놓고도 아이 설마 답장을 주시겠어라는 마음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 줄기 이렇게 희망을 잡는다는 느낌으로 보내놨거든요. 바로 답장이 오셨어. 정확히 기억나. 내가 그 카톡했던 그 순간들이. 햇살이 되게 따사로운 날이었거든요. 그 따사로운 날 이제 카톡을 보냈는데 어 주무시겠지 했는데 이제 방송이 막 끝났다고 연락이 오신 거예요. 잘 읽어봤다. 어, 다 읽어봤는데 저도 이 부분에 대해서 좀 고민을 해봐야 될 것 같다. 막 서새봄님께서 제가 혹시 조금 고민을 해보고 답이 나오면은 연락을 드려도 될까요? 라고 하셔서 오! 저는 카톡 답장 주신 것만으로도 감동. 근데 다음에 또 이제 잘 주시겠대. 어, 그래서 그런가 보다 하고 있었는데 띡띡띡띡띡띡띡 일 년이 딱 지났어요. 아 일 년이 된다. 하루가 딱 지났어요. 그리고부터 일 년 뒤. 때는 또 일 년 뒤. 하루 만에 바로 다음날 답장을 주시는 거예요. 근데 내가 막 에이포 용지 한 장 분량으로 길게 보냈던 카톡에 그 이상으로 답장을 주시는 거예요. 고민을 한 여러 개 또 쳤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는 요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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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요러 한 것 같고, 이런 부분에서는 요러 요러 해서 요러 요러 한 것 같고, 제가 고민을 하고 답장을 드리나 답장이 늦었네요 라고 이렇게 카톡이 답장 온 거예요. 가슴으로 울었죠. 하... 진짜 큰 힘이 됐었어요. 실질적인 도움뿐만 아니라 큰 힘도 되고 뭔가 나의 그 정신적인 지주 같은 느낌이랄까? 실제로 연락을 할 수는 없지만 서새봄님 입장에서는 연락 올 곳이 절대 한두 곳이 아닐 거야. 맨날 방송하시고 실제 영상 연락이 올 공간도 있고 막 이런저런 유튜버들에게도 연락이 올 거고 시청자분들에게도 연락이 올 거고, 저만 해도 연락 오는 곳이 미어 터지는데 서새봄님 하면은 저보다 훨씬 더 많은 연락들이 올 거거든요. 근데 그 와중에서 이렇게 진지하게 고민해서 정말 진심으로 이렇게 조언과 이런 답변을 주시는 걸 보고서 찐 감동을 받았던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
두 번째 분은 누구시냐면 데드 아티스트 이태준님. 자, 감동받는 포인트가 똑같아요. 아싸에서 비롯돼요. 이게 원래 사람들은 감동을 받는 게 본인에게 살짝 부족한 부분에서 이렇게 감동이 찾아오는 거거든요. 여러분들 중에 이제 오버워치를 못 하시는 분들이 저를 보고서 와, 나무늘보 오버워치 잘한다. 에라이. 또 언제냐? 역시나 블리자드에게 초청을 받았을 때. 그런 기회 아니면 사실 잘 뵐 일도 없고 역시나 혼자 구석에서 뻘쭘하게 있습니다. 왔다리 갔다리 하면서. 근데 퀴즈를 하면 원래 이렇게 손들어서 맞추는 거였거든요. 근데 그날따라 갑자기 오엑스 퀴즈를 하는 거예요. 그럼 막 이제 단체로 다 일어나서 왔다 갔다 해야 되잖아요. 사람들이 이렇게 뭐 예를 들어서 O로 막 이렇게 가면 이렇게 뭉쳐있을 거 아니에요. 막 이야기를 하면서 어 이거 O인가? O인가 아닌가? X인가? 그 와중에 나무늘보 혼자 요런 데 서 있습니다. 또 그때는 또 이태준님께서 계속 먼저 말을 걸어주시더라고요. 이거 맞나요? 이거 저거 맞나요? 되게 무심하게. 그래서 이태준님한테 그때 감동받았던 게 머리에 딱 기억에 남아. 계속 말을 툭툭 걸어주시더라고. 뻘쭘하지 않게. 특유의 말투 있잖아요. 늘보님은 X인 것 같아요? 이러면서 물어보시더라고요. 그래서 어 그런가요? 막 이러면서. 그리고 오버워치를 하다 보면은 그래도 지금은 같이 뭐 듀오 할 사람도 있고 뭐 알아봐 주시는 분들도 있고 그러는데, 제가 오버워치 초창기 때 약간 애매한 포지션이었어요. 유튜버 분들 사이에서 아예 모르지는 않는데 대면대면한 사이. 그래서 제 생방송 보시는 분들은 알 거예요. 같이 큐가 잡혀도 먼저 말 잘 안 걸어요. 뭔가 먼저 아 나 내가 아는 유튜버 분인데 인사를 드려야 되나, 이 팀보이스에서 괜히 방송 중인데 방해되면 어떡하지 이러면서 되게 눈치를 보거든요. 근데 그러던 어느 날 또 오버워치 큐가 잡혔어요. 근데 이태준님이 같은 팀에 계시더라고요. 그러더니 게임 끝나고 나니까 저를 딱 초대해가지고 아 같이 한 게임 하시죠? 그렇게 해서 말을 걸어줘가지고 듀오를 해서 유튜브가 나이스 했던 기억도 있고요. 대화 리드 좀 하라고요. 그러니까 내가 왜 이게 안 되냐면은 저 같은 분들은 공감할 거예요. 예를 들어서 대학교 갔어. 엠티 같은 데나 아니면은 뭔가 술자리 같은 데 갔어요. 내가 입을 열잖아? 그러면은 분위기가 갑자기 촥 가라앉으면서 이상해지는 기운이 느껴져. 나는 되게 이 자리에서 웃기려고 하나를 툭 던졌어. 코를 두 번 파면 코코팜. 아싸에서 비롯돼요. 그래가지고 말을 잘 못합니다. 조용히 구석에서 맥주 홀짝홀짝하고 물 홀짝홀짝하고. 테이블이 이렇게 있잖아요. 이쪽이 아니라 또 디테일하게 이쪽에 앉습니다. 왜냐? 뭔가 더 편안한 자리야. 내가 음식을 먹으러 갈 때도 딱 이렇게 오른팔이 가려주면서 쉴드 쳐주면서 딱 가서 갖고 올 수 있고, 오른손잡이다 보니까 이렇게 뻗을 때 막 사람들이랑 눈 많이 마주치고 좀 시선이 가는 자리야, 의외로.
예전에 팬미팅 하셨을 때도 구석에 계셨나요?
네, 그렇죠. 좀 시청자분들과 같이 이야기했었을 때도 구석에 앉았습니다. 페스티벌에 놀러 갔을 때 시청자분들과 식사 함께 하겠다 해가지고 연락을 받아서 여러 명의 시청자분들과 밥을 먹을 자리가 몇 년 전에 있었어요. 근데 되게 오래됐거든요. 그때 당시에도 역시나 구석에 앉아서 먹었었죠. 그래서 이번에는 김재원님입니다. 또 과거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지스타 때였어요. 여전히 아싸지만 그래도 유튜브 각은 뽑아야 되잖아요. 지스타까지 갔는데 그냥 맨입으로 돌아올 수 없잖아요. 오버워치 유튜버분들에게 둠삭필 vs 둠상필 무엇이 맞는가 여기저기 물어보면서 다니고 있는데 이것이 바로 프로 유튜버다 라는 게 느껴졌어요. 내가 툭 던지면은 어, 김재원님께서 막 엄청 빠르게 막 다양한 멘트들을 팍팍팍 쳐주니까 야, 보면서 이게 대단하시구나 생각을 했고, 그리고 무엇보다 그 이후에도 단체석으로 김재원님을 뵐 자리들이 되게 많았는데 항상 분위기를 주도하세요. 이 방송에서의 모습이랑 방송을 껐, 껐을 때의 모습이랑 거의 구십구 점 구팔 퍼센트 일치예요. 또 한 번은 지난번에 김재원님 토론, 이때 제가 초대를 한 번 또 받았었죠.
처음 듣습니다 오늘.
뭐 원정상님, 빅헤드님, 노돌리님, 눈쟁이님, 미라지님 이렇게 계신데 역시나 이 자리에서 또 나만 잘 모르고 좀 대면대면한 사람이었어요. 혼자 좀 뻘쭘하게 있는, 딱 봐도 혼자 튀죠? <laughs> 저러고 있는데 촬영하기 전에 혼자 구석에 있으니까 와서 계속 말 걸어주시고 촬영이 끝났어요. 그래서 이제 밥을 먹으러 갑니다. 그때도 고민을 했어. 아, 내가 이 자리에 껴서 밥을 먹으러 따라가는 게 맞는 건가 아닌 건가 했는데 또 소고기 사주신다고 하니까 덥석 물고 따라갔거든요. 되게 서먹서먹하게 대화 나누고 있는데 김재원님이 이제 또 저랑 아예 반대편 테이블에 앉았는데도 저를 바라보면서 sweet한 눈빛으로 말 걸어주시고 뭔가 본인의 썰을 풀고 웃긴 이야기를 할 때 자꾸 저를 쳐다보면서 아이 컨택을 해주셨어요. 평소 제가 받던 그 외면받는 체어가 아니라 저를 향해 서주시니까 그게 또 갬동 포인트. 네, 그래가지고 기억에 남는 썰은 이제 게레님이랑 또 어떤 분이랑 셋이서 치킨을 시켰는데 치킨 두 마리를 시켰는데 게레님께서 닭다리 네 개를 이렇게 해치우셨다는 썰도 풀어주시고 하면서 체하지 않게 맛있게 소고기를 먹고 올 수 있게 또 이렇게 해주셨었다. 근데 또 이제 친한 분들과에서의 갬동 포인트들도 또, 또, 또 달라요. 이 편 또 기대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뭐 어쨌든 오늘 이렇게 해서 오늘의 미담썰 마무리해보도록 하겠고요. 다음에 또 더 다양했으니까 즐거운 컨텐츠로 돌아올 테니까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번 부탁드립니다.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아하, 유바.